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최근 파면 결정을 받았습니다. 이에 따라 조 전 장관은 2019년에 뇌물수수 등 혐의로 기소되었고 2020년에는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직에서 직위가 해제되었습니다. 13일에는 서울대 교원징계위원회에서 조 전 장관의 교수직 파면이 결정되었습니다. 조 전 장관은 올해 2월에는 자녀 입시 비리와 딸의 장학금 수수 혐의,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에 대한 감찰 무마 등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아 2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이에 조 전 장관은 즉각 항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조 전 장관은 이 결정 발표 이후 페이스북을 통해 변호인단의 입장을 전했는데 서울대의 성급한 조치에 대해 유감을 표하며 부산대에서의 징계 결정이 보류되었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. 조 전 장관 측은 교수의 기본적 권리와 전직 고위공직자로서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 즉각 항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